부부의 세계에서 달님의 첫 번째 책을 봤어요? 어? 그게 뭔 소리야? 부부의 세계 제 책이 나왔다고요? 거짓말. 진짜? 카톡으로 보내준다고요? 진짜? 나 당황스럽네. 저는 부부의 세계를 안 보거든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게 진짜 팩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받아봐야 알겠지만은 진짜면 대박인 거 아니야 이거? 3회에서 나왔다고요? 사진 보내봐봐요. 아닌 것 같은데. 부부의 세계 쓰레기처럼 사랑하라 검색했는데 뭐 안 나오는데. 아, <laughs> 뭔데 이거. 아, 나오긴 나왔네. <laughs> 나오긴 나왔는데, 아, 애매하네. <laughs> 나오긴 나왔는데 이 왼쪽 위에 부부의 세계하고 뒤에 이제 블러 처리 돼서 나오는 책이 제 책이네요. <laughs> 와, 이걸 본다고? 이걸 찾는다고? 대박이다. 아니, 이게 이거잖아. 이 책인데, 와, 맞네. 제 실루엣이 여기 나오네. 김희애 씨 바로 옆에 책이 나왔네. 와, 이 정도만 해도 영광인데? <laughs> 대박인데? 아, 나는 무슨 생각했냐면 제 책 제목이 또 쓰레기처럼 사랑하라 였잖아. 첫 작품이 쓰레기처럼 사랑하라 여가지고 제가 부부의 세계는 안 봤지만 약간 그런 불륜에 관한 내용이라면서, 그래서 나는 어떤 한 장면에서 제 책을 읽는 나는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 <laughs> 감회가 새롭네. 희한하다. 이걸 어떻게 찾았지? 진짜 대박이다. 책 보는 장면은 안 나오겠죠? 안 나오죠? 안 나오겠지. 들고 계신 책은 뭐지? 아, 근데 난 궁금한 게 제작진 분들이나 혹시 관련 종사하시는 분 중에 이걸 의도한 걸까? 그건 아니겠지? 상표 때문에 노출시킬 수는 없어서 가린 거겠지만 의도한 건가? 아니, 그렇잖아. 여기가 지금 자기개발 서적 코너거든요. 제 책 첫 작이 자기개발 서적이었어요. 근데 이 하고 많은 위치 중에 제 책이 이렇게 서 있는 이 씬을 찍을 이유가 있었나? 하고 많은 이 넓고 넓은 서점에 하필 여기서? 그것도 이렇게 크게 의도된 건가? 와, 대박이다. 나는 진짜 생각도 못했어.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지? 기분이 어떻냐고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얼떨떨한데 좀. 드라마에 내 책이 나올 줄이야. 이건 저번에 말씀드렸던 건데 지금 신작 있잖아요. 이 책 나왔을 때 팀이 모든 순간이 너였다. 그 팀이 그대로 이렇게 합쳐진 거라고 저한테 이렇게 와서 함께하게 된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모든 순간이 너였다가 김비서가 왜 이럴까에 나왔었던 걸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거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책 장면이 나왔었어. 그래서 나는 그거 생각하면서 아, 내 책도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었네. 열심히 하다 보면은 사랑한다고 상처를 허락하지 말 것 제 신간도 드라마에 한번 나올 수 있을라나. 혹시나 방송국 관계자분 계시면 마음껏 갖다 쓰셔도 됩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도 이것도 어떻게 찾았대. 대단하다. 찐팬이라서 가능한 일이었네. 신기하다. 당황스러워가지고 내가 말을 제대로 못하긴 했는데. 아니 근데 나는 조금 의문스러운 게 뭐냐면, 의도인지 아닌지 확실하게는 모르겠는데 약간 킹리적 가심이 드는 게 뭐냐 하면은, 출간한 지가 지금 1년 반이 됐거든요. 1년 반 정도 지나면 이 책 진열하는 것 자체가 저렇게 눈에 띄는 곳에 메인에 진열되지가 않아요. 그건 내가 더 잘 알거든. 출판업계 계시는 분들은 더 잘 알 거야. 그냥 평대 위에 이렇게 올려지거나 아니면 밑에 이렇게 꼽혀 있거나, 대부분 이 책 때문에 관심 가져가지고 전작 관심 가져가지고 보러 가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오래된 책은 출간한 지 한 1년 정도 지난 책은 이렇게 꼽혀 있거나 이렇게 꼽혀 있거나 이렇게 돼 있어. 저렇게 눈에 보이는 곳에 여러 권 탁탁탁 이렇게 진열이 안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저 서점에 이렇게 진열이 돼 있다는 게 나는 조금 킹리적으로 가심이 드는 게 조금 있어. 그래서 이게 의도된 건지 긴가민가 하다는 거지. 말이 안 되잖아. 아, 찍었을 때가 겨울이라고요? 촬영 당시가 겨울이라고? 겨울이라고 해도 복선인가? 아리까리하네요. 혹시 부부의 세계 관계자분 계시다면, 의도된 게 맞다면 저한테 꼭 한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